저스트펀크루 김웅진입니다. 플란체에 관한, 전인에 관한 내용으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I don't understand what's going on here.
자, 그래서 저희는 오늘 총 네 가지의 동작을 수행을 해볼 겁니다. 첫 번째는 scapula push-up이에요. 팔꿈치를 땅바닥에다 대고 플랭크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줄 겁니다. 두 번째 동작은 scapula push-up, 같은 푸시업이지만 팔을 편 상태에서 진행을 해줄 겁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밴드를 등에다 보조해서 조금 더 저항을 늘려주는 그런 동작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전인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분들이 루틴을 진행하실 때 추가해 주시면 되는 건데, 푸시업 기울이기 상태에서 전인을 먼저 유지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팔을 굽혀 주시는데, 이때 전인이 풀리지 않게 상체를 계속 말아주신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총 네 가지 동작을 총 십 회씩 삼 세트를 진행할 거고, 버티기 동작 같은 경우는 십 초로 변경해서 삼 세트를 진행해 볼 겁니다. 그리고 동작을 전부 다 진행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약 삼 초 버티기 훈련을 해서 조금 더 강화에 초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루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scapula push-up. 먼저 팔꿈치를 땅바닥에 대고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다리를 펴고 코어에 힘을 살짝 줘서 엉덩이가 너무 위로 솟아오르지 않게 코어에 힘을 빡 잡아주신 상태에서 날개뼈를 먼저 아래로 쭉 풀었다가 강하게 땅을 밀어 올리면서 쭉, 쭉. 자, 이런 식으로 날개뼈만 한번 쭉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되고, 그럼 저도 첫 번째 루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잡아주시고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하나, 둘, 셋. 오케이. 쉬는 시간은 삼십 초로 삼십 초 뒤에 바로 두 번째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엘보로 하는 scapula push-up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삼십 초간 쉬었다가 바로 두 번째 동작인 scapula push-up, 팔 펴고 진행하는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조금 난이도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한동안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몸이 굳었는지 마지막쯤 가니까 거의 전인이 막 <laughs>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같이 한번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을 펴고 진행하는 scapula push-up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앞에서 정해드린 개수처럼 다섯 개, 일곱 개, 열 개 이런 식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반대로 열 개, 일곱 개, 다섯 개로 내려오셔도 되고 익숙하신 분들은 열 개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바닥에 어깨 넓이로 적당히 푸시업 자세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 자, 살짝 밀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밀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런 식으로 첫 세트 마무리하고 바로 나머지 두 세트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scapula 푸시업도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깨가 진짜 엄청나게 자극이 오네요. 조금 쉬었다가 바로 세 번째 동작, 밴드를 등에다 대고 진행하는 푸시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아까 저희가 밴드를 이용해서 루틴을 진행한다고 했었죠. 뭐 너무 강한 밴드를 사용하면은 완전히 엄청나게 난이도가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가능한 가장 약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건데 얘도 굉장히 약한 밴드예요. 그래서 양쪽을 잡고 제 등에 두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저항을 받는 채로 scapula 푸시업을 한 번 더 진행해 줄 겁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걸어주신 상태에서 땅바닥을 짚어주시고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자, 시작. 오케이. 마지막에 삼 초 버티시는 거 여러분들 까먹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훈련도 되면서 적응도 되고 동시에 강화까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삼 초 버티기 무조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초 쉬었다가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세트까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 우와. 자, 이렇게. 와, 진짜. 이게 제일 약한 건데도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들. 진짜 풀업 밴드를 쓰든 세라밴드를 쓰든 집에 있는 어떤 밴드를 쓰든 가장, 진짜 가장 약한 걸로 하시기 바랍니다. 어깨 부하가 장난이 아니네요. 자, 좀 길게 휴식했다가 저희 이번 루틴의 마지막 동작, bent arm 기울여준 상태에서 푸시업 자세로 내려가고 그 상태에서 전인을 유지하며 십 초 버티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바로 기울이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기울이기 푸시업 자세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팔을 굽혀서 내려가는데 푸시업으로 밀어 올리는 게 아니라 굽힌 상태로 버텨주시는 겁니다. 요게 난이도가 진짜 높아요. 왜냐면 전인을 평소에 유지하지 않더라도 기울이기 푸시업 자체가 되게 난이도가 높은데 여기에 전인을 견갑을 고정시켜 놓고 그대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목 뒤에 승모근이 엄청나게 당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서 혹시라도 뭔가 좀 쎄한 느낌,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바로 중단을 해주시고 휴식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같은 경우는 프론트로 해주셔도 상관없는데 프론트로 진행하게 되면은 여기 손목이 겹치는 부분이 엄청나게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힘은 더 받을 수 있는데 손목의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가운데 요 아구가 정면을 바라보게끔 손을 살짝 돌려주신 상태에서 손가락을 다 펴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움켜쥐듯이 잡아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십 초 버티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울이기 잡아주시고 후인이나 코어가 이렇게 내려간 게 아니라 코어 잡아주시고 전인 살짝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걸 유지하면서 일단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내려가 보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서 내려가는데 풀리는 게 어떤 거냐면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 푸시업처럼 진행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자세를 한번 잡아보시고 풀렸는지 제대로 박힌 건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뭐 카메라 같은 거나 거울을 놓고 자신의 자세를 한번 보면서 잡아주시면 되고, 풀렸다 싶으면은 바로 힘을 푼 상태에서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십 초 버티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기울여 주시고 전인 살짝 유지해 주시고 내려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렇게. 오케이. 자세를 잡는 것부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쉬는 시간도 일 분 정도 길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바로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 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살짝 풀렸다. 마지막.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세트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적당히 여러분들의 몸에 맞게 쉬는 시간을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영상에서 제안드린 거는 가장 힘들게 돌리는 쉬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쉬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도 괜찮습니다. 다만 삼 분 밑으로만 가져가 주세요. 삼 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운동 효과가 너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쉬는 시간을 챙겨주시는 거, 그리고 항상 가장 중요한 거, 자세. 여러분들의 자세를 가장 올바르게 잡아주시는 게 더 가장 빠른 성장의 길이 되기 때문에 부상 없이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자세를 잡고 운동하는 것 역시 부상에 당하지 않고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알려드린 전인 훈련을 토대로 앞으로 또 다른 조금 더 상급 난이도의 전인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스트펀 크루 김웅진이었습니다.